십칠 자 당무위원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두 분 가서 또 예, 드리겠습니다. 어, 예, 당무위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바쁘신 일정 중에서 오직 당을 사랑하는 일념으로 참석해 주셔서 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에, 여러분 아다시피 이제 오월 사일이면 전당대회가 있고 어, 빛나는 우리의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달 남은 동안 우리 비대위가 출범한 이후에 각종 작업의 마무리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뜻대로 여러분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잘 나갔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하나가 온갖 정력을 다해서 전력 투구했다는 사실도 분명하고 확실합니다. 앞으로 당이 어떻게 나가야 되느냐, 기본적인 방향을 설정할 때 여러분도 아다시피 대선 평가위원회의 혹독한 평가, 그리고 칠 일 날이면 이제 그 평가가 나옵니다만은 그거에 따르는 바탕으로 한 앞으로의 미래 blueprint 청사진의 확정을 위해서 정치혁신위원회가 수십 차에 걸친 토론과 회의 끝에 결론을 내서 여러분 앞에 아마 나와 있는 걸 여러분들 받아보셨을 겁니다. 그것을 실행하기 위해서 실행위원회를 만들어서 옆에 계신 우리 서른 비대위원께서 통괄본부장을 맡으시고 착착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많이 미흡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이 작업에 진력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도 아마 전당대회에 관한 아주 중요한 결정이 많이 있습니다. 이 결정을 앞두고 우리가 서로 조금씩 양보하고 또 더 큰 미래를 위해서 조금씩 참는 이런 미덕으로 오늘 아름다운 결말이 끝나가지고 오사 전당대회 성공적 출발을 위해서 오늘이 가는 첫, 첩경의 시작이 될 수 있도록, 단초가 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바쁘신 중 나와주신 당무위원 한 분 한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모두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